이 지도 좀 봐라. 한국 진짜 여기 있나. 그래서 저렇게 일본과 싸우는 것이구나. 한국이 정말 강해진 이유가 있는 것 같다. 그런데 너무 외로워 보인다. 모두가 적이다. 한국은 동아시아에 울부짖는 늑대 같다. 홀로 어두움에서 외롭게 울고 있다. 놀랍게도 이러한 멘트는 해외 유명 커뮤니티의 포럼에서 제시된 동북아시아 지도를 보고 한 네티즌이 한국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하자 많은 네티즌들이 답글로 화답한 대화입니다. 해외에서 보기에도 한국의 위치는 지리적으로도 매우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항상 고군분투하는 한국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대를 맞아 한국의 방역의 성과가 뛰어나고 미래 산업으로 전환되는 국면을 맞으며 각종 첨단 산업을 갖춘 한국에 미국 등 선진국들의 러브콜이 쇄도하면서 주변국들은 이제 한국을 말 그대로 더욱더 외롭게 하는 국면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블룸버그는 이천이십일 년 블룸버그 혁신지수 상위 육십 개국을 발표했는데 한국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이 그저 그런 나라 중에 일 위를 한 게 아니고 독일이 삼 위, 이 위 싱가포르, 칠 위 이스라엘 등 세계에서 첨단 산업에 내로라 하는 나라들을 모두 제끼고 삼 위에서 일 위로 올라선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은 각각 십육 위와 십이 위에 그쳐서 한국을 바라만 보는 형국이 나온 것입니다. 특히 일본은 첨단 기술이나 혁신을 하는데 전세계 최상위 국가에 속했으나 자존심을 구긴 것입니다. 또한 일본은 이번 달에 화이자 백신이 들어왔으나 특수 주사기가 없어 앞으로 천이백만 명분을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일본 언론은 백신 폐기 처분 뉴스는 다뤘지만 정작 뒷부분 중요한 내용은 빼먹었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의 풍림파마텍에 일본 정부가 긴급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요. 풍립파마텍은 백신의 남은 한 방울까지 활용하는 특수 주사기를 제조, 생산하는 한국 회사인데 일본에서 칠천오백만 개를 급하게 주문했습니다. 자존심을 굽히고 한국의 에스오에스를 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본은 한국의 방역 관련해서는 어떠한 도움도 요청하지 않았으며 한국을 의도적으로 외면했는데 현재 일본에서 가장 중요한 도쿄올림픽 개최가 달린 문제가 생기자 어쩔 수 없이 한국에 연락한 것입니다. 물론 풍립파마텍의 최대 캐파가 월 천만 개 정도라서 일본에까지 이 물량이 제때 공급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무시하던 한국이 일본의 도쿄올림픽을 개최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 크게 자존심이 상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나가는 한국에 주변국이 박수를 보내며 힘든 시기를 헤쳐나가자고 손을 내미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이 치고 나가는 상황이 나오니 주변국에서 훨씬 더 시샘이 심해지며 억지 주장을 더 부리고 있습니다. 실제 최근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은 한국을 동시에 괴롭히는 국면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같은 주제를 놓고 중국과 일본이 동시에 힘을 합쳐 한국을 공격하는 것은 다소 심각한 국면이 우려됩니다. 일본과 중국은 동일한 문제를 놓고 합심해서 한국을 저격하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우선 일제강점기 시인 윤동주의 국적 표기를 놓고 한국과 중국 간에 또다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지난 십육 일 중국 포털 바이두 백과사전이 윤동주의 국적을 중국으로, 민족을 조선족으로 잘못 기재했다면서 바이두에 항의했다고 밝힌 것이 새로운 계기가 됐습니다. 그러자 중국판 트위터로 불리는 웨이보에서 이날 오전 한국 교수가 조선족 시인의 국적을 한국으로 수정하라고 요구했다는 해시태그는 인기 검색 화제에 올라 삼억 건이 넘는 조회수를 올렸습니다. 중국 누리꾼들은 대체로 서 교수의 요구를 일축하면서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중국인들은 한글로 씌어진 윤동주의 서시를 외우기는커녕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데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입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라는 서시 문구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들어본 일제강점기의 명시이며 저 구절만큼은 대략 암기하고 있을 정도로 당시의 아픔과 시대상을 잘 그려낸 옥중의 시로 유명합니다. 윤동주는 자신의 정체성을 대한민국으로 규정했으며 단지 태어났을 당시에 현재 길림성의 위치라고 하여 중국인이라고 할 수 없음에도 중국은 억지 주장을 합니다. 게다가 일제강점기 당시에 일본은 백두산을 비롯해 만주 땅을 사실상 중국에 마음대로 줘버렸습니다. 간도를 비롯해 만주 근교가 한국의 영토나 다름없었기에 윤동주는 더욱더 본래 한국인이 맞는 것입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중국은 한국과 같이 일제항거에 독립운동을 거의 하지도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억이 넘는 인구를 가지고 있지만 정작 작은 나라의 한국에서 안중근, 윤봉길, 윤동주와 같은 위인들이 등장했고 중국은 한국의 독립운동 투사를 보고만 있었습니다. 중국은 그것을 잠시 기념하긴 했습니다만 하얼빈 역에는 그나마 안중근 의사의 흔적은 거의 지워버린 상태이며 현재는 이토 히로부미를 향했던 화살표만 남아있어 일본을 의식해 독립운동마저 희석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동주가 조선족 애국 저항시인이라며 자국에 복속시키는 것은 황당하기 이를 데 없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은 중국의 편을 노골적으로 드는데요. 일본판 위키피디아에 윤동주를 조선족으로 똑같이 실었습니다. 이 뉴스에 대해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은데, 한국이 중국과 이런 이슈로 싸우다니 일본은 구경하기 좋다. 둘이 열심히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일본은 그래도 윤동주를 중국인으로 얘기하는 편이 나을 것이다. 라는 등 사실상 중국 편을 드는 모습을 보이면서 실제 일본에선 윤동주를 중국인으로 여기는 모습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최근 일본과 중국이 의견을 합하여 한국을 공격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가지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일본 설문조사에서 일본을 가장 위협하는 국가가 어디인가라는 질문에 대해 칠십 퍼센트의 일본 국민이 중국이라고 대답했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한국을 먼저 쳐내리고 중국은 그 다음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상당히 만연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분명 최근 더블유티오 총장을 선출하는 데 있어서 나이지리아의 오콘조 이웨알라 후보는 친중 세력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한국을 지지했으며 일본도 나이지리아 후보가 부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지난해 더블유티오 소송에서 중국에 패해서 더욱더 중국에 대한 경계는 심해졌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중국의 희토류 수출 규제를 위협당해 더블유티오에서 중국 세력이 되면 자기한테 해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더블유티오 총장은 한국에서 나오면 안 된다는 의견이 훨씬 더 우세했습니다. 그 이후로 국제무대에서 한국 밑에서 일하는 것이 용납되지 않는다라며 혐한색을 보인 것입니다. 자국의 해가 되더라도 한국만큼은 국제수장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라며 한국을 극렬 반대했죠. 또한 중국뿐이 아니라 이제는 미국도 현 상황을 그대로 방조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견도 나옵니다. 위안부 관련 날조 논문으로 논란된 램지어 교수는 이제 간토 대지진 당시에 일본 자경단에 의해 자행된 조선인에 대한 만행에 대해 일본 편을 들었습니다. 그는 당시 조선인이 목숨을 잃은 것은 맞지만 방화 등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일본인이 대응한 것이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일본은 최근에도 후쿠시마 지진 뒤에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는 간토 대지진 당시에 일본인이 조선인을 상대로 벌인 만행의 이유를 그대로 트윗에 공유하는 등 아직도 혐한 의식이 팽배한 상태입니다. 물론 램지어 교수의 인식이 미국을 대표하지는 않으나 과거 오바마 정부에서 위안부 협상을 부추긴 다음에 일본이 훨씬 더 한국에 대해서 거세게 위안부 관련해서 한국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I'm proposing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또한 최근 일본 자금을 입은 미국의 싱크탱크는 한국이 친중색을 띠고 있다며 무언의 압박을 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그야말로 사방에서 위협을 가하는 가운데 외로운 늑대라는 말이 해외에서 나올 정도로 주변국들이 득세하는 상황입니다. 유럽은 모든 작은 국가들이 이유에 속해서 나름 보호를 받고 있으며 미국은 캐나다와 북미에서 힘을 합치고 아프리카도 대륙 연합이 있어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있습니다만 한국은 일본과 중국이 이웃 국가라고 믿을 수 없는 행동만 반복하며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한국은 이러한 일이 수백 년간 반복되어 왔고 최근엔 국제무대에서 전혀 다른 국면으로 어려움들을 풀어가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지 세븐 연합체에서는 한국을 적극 초대하고 있으며 장차 지 세븐이 아닌 디 텐으로 한국이 강대국으로서 역할을 해주길 바라고 있는 상황이며 세계 많은 나라들은 한국과 우방을 맺으며 경제, 군사 등 모든 면에서 협력하길 원합니다. 주변국들이 역사와 문화, 날조 등을 통해서 한국을 지속적으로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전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한국을 필요로 하며 국가의 위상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래학자 조지 프리드먼은 쇠락하는 주변국에 비해 한반도는 무한한 기회의 땅이고 역동적으로 변할 것이라며 한국이 그 어느 나라보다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동북아시아의 국가라고 내다봤습니다.